다시 올라가서 자, 맨 위에 이거 풀어주고 똑같이 풀어주고 이게 빠졌네요. 맞죠? 이렇게, 이렇게. 자, 이렇게 모을게요. 네 개. 이게 지금 봐요. 상태가 멀쩡하죠? 이게 간혹 휘어지거나 부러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럴 때는 요것만 이런 식으로 구매를 하셔가지고 요것만 삼만 삼천 원 요것만 구매하셔가지고 그대로 새로 프레임을 넣어주시면 그대로 다시 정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것도 봐요. 멀쩡하죠, 이거는. 맞죠? 그러면 돈 아끼는 거예요, 이러면. 자, 멀쩡한, 요것만 빠졌으니까. 자, 요것도 한번 볼게요. 자, 원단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어떤가? 예. 펼쳐보고 그냥 대충 이렇게 들어서 볼게요. 이쪽도 괜찮죠? 여기도 괜찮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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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? 뺐으니까 세탁해야 되겠죠. 이왕 뺐으니까. 이왕 끼울 때 이게 프레임 깔끔하게 해놓고 세탁이 하고 난 다음에 오면 그대로 탁 씌워놓으면 새가 음, 그렇게 보이겠죠. 자, 이거는 자, 자, 봐요. 핀이, 아, 이거 핀이 많이 빠졌네.
몇 개 필요하죠?
봐요. 하나. 이게 아마 핀이 남았, 음,
지금 네 개 있어요.
이거 상태가 완전
뭉치가 많죠.
뭉쳐갔는데, 이거는? 어, 자, 이럴 경우에는 고칠 수도 있는데, 내가 볼 때는 최대한, 어, 가장 주, 중요한 팁. 자, 우리가 당장 열 개가 우리 파라솔이 부셔졌어요. 파손이 됐어요. 그죠? 뭐, 한 개는 핀이 없을 수도 있고, 한 개는 살대가 부러질 수도 있고, 한 개는 나사가 없을 수도 있고, 그죠? 그러면 열 개가 다 따로따로일 거예요, 아마. 다, 전부 다. 별도로 다 틀리게 다 이렇게 부족함이 있을 거예요, 부품이. 그러면 열 개 중에 한 개는 죽입시다, 우리가. 죽여놓으면 이 한 개의 부품 가지고 아홉 개를 만들 수가 있어요. 색으로. 그러면 당장 우리가 열 개를 못 쓰고 있는데 카페에서 당장 아홉 개를 쓸 수가 있는 거예요, 당장. 그죠? 그럼 더 합리적인 거죠. 그죠? 그냥, 어? 우리 과장님 기다릴게요. 우리 뭐 아웃도어리스트 기다릴게요. 하는 것보다는 지금 당장 우리 소, 손님들이 그늘, 햇빛에서 좀 그늘을 할 수 있으려면 당장 사용을 하기 위해서는 이 한 개를 죽여버리고 나머지 아홉 개를 살리자고요. 지금 수량이 많잖아요. 아마 분명히 모자란 부분이 있을 거예요. 그러면 한 개는 못 쓰는 한이 있더라도 다른 우리가 남은 제품들 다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. 자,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? 멀쩡하죠? 살 때가 다. 살, 살려야 되겠죠. 그죠? 그러면 어떻게 하냐? 한 개는 우리 죽입시다. 봐요. 어떻게 죽이나?
그러면 돈도 아껴요. 이런 파라솔이 어디 있습니까? 그죠? 대한민국에. 자, 이러면 나사가 여섯 개가 생기는 거예요. 벌써. 요것도 생기는 거예요. 공짜로. 그러면 자, 새로운 걸 뭐, 모아봅시다. 부품 한 개. 한 개를 우리 죽이기로 했죠. 자, 요것도 세, 세 있고 이 나사도 있는 거예요. 지금 보시면. 자, 보시면 그 다음 것도 살릴게요. 요것도 나오고 벌써 핀 두 개가 있죠. 더 생기는 거죠. 여기분이. 자, 핀 두 개에다가 살 때가 벌써 세 개가 생겨요. 네 개가 생겨요. 네 개. 하나, 네 개. 자, 이 중간 거는 상태가, 제품은 있어야 되니까 하나는 테스트용으로 할게요. 그냥 제가 어차피 한 개는 죽일게요. 어차피 주, 죽이는 거 보여줘야 되니까 우리 이 위에 거를 먼저 이런 식으로 뺄게요. 나사를 좀 더 분해를 시킬게요. 전부 다 우리 부품들을. 자, 이런 식으로 지금 여기는 한 개 나사가 또 없어졌어요. 봐요. 맞죠? 한 개씩 없어요. 이게. 그러니까 하나를 죽이고, 자, 이 부품, 프레임, 중간 프레임 부품, 요까지 다 따로따로 지금 하나를 죽여놨어요, 제가. 그러면 이걸로 이 나머지 남은 파라솔을 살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희생을 시켜야죠. 아홉 명을 다, 다 같이 희생하는 거는 한 명을 죽이고 나머지 여덟 명을 살리는 게 좀 낫다고 봅니다. 지금 당장 장사를 해야 되니까. 이런 식으로 부품을, 이 새 거는 나중에 쓰시고, 나중에 여기에 지금 프레임이 있죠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벌써 네 개가 있죠. 이런 식으로.